네, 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어떻게 금일 하루도 매매들 잘 하셨나요? 네, 금일 마감 시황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스피 지수는 0.27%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고, 코스닥 지수는 0.45% 상승이 되었습니다. 우선 저 외국인 매도세가 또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지수 관련해서는 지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도찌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좀 하락으로 또 추세가 다시 꺾일지 아니면 상승 추세로 또 전고점 부분까지 다시 또 올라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뭐 미국 지수 같은 경우에는 뭐 연일 계속 역사적 신고가를 써 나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좀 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우선 조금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테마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어들지 않고 있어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원격 의료 관련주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이지케어텍이랑 인성정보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뭐 코로나 이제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경구치료제 요걸로 인해 가지고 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고, BDI 같은 경우에는 미국 이제 FDA의 흡입식 폐암 치료제 최종 승인을 추진한다는 이슈로 인해 가지고 좀 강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리모델링 관련주 또 오하임아이엔티랑 KCC도 상승을 해줬고, 그리고 이제 금호 미쓰이화학의 이제 모노 니트로벤젠을 공급하는 휴켐스가 공급량을 늘린다는 소식에 또 강하게 상승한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좀 개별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선적으로 뭐 뉴스를 살펴보자면 비대면 의료 쪽 뉴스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휴켐스 같은 경우에도 3조 7천억 규모의 공급 계약, 요걸로 인해 가지고 좀 강한 상승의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경구용 치료제 유럽의 유통계약 체결로 인해 가지고 강세를 보여주었는데, 역시나 지금 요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제 FDA의 임상 이상이 마무리 단계에 이르면서 예비 임상시험 결과를 확인한 후에 FDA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다. 예, 요거 이슈로 인해 가지고 좀 상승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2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지금까지는 이제 전체 종목들이 다 같이 상승을 했다면 이제는 개별 종목, 섹터 위주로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포스코케미칼이랑 상아프론테크 이렇게 좀 상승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지케어텍 차트 요거 가져왔어요. 최근에 이제 흐름을 보게 되면은 좀 많이 급등을 한 모습이죠. 이렇게 급등한 이후에 단기적으로 눌렸다가 양봉 마무리하고 오늘 시초가에 요거를 좀 보셔야 돼요. 분봉상으로 체크를 해주게 되면은 시초에 상한가를 갔다가 장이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계속 눌렀어요. 하락을 했다는 모습이죠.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최근 거래량 중에서 가장 큰 거래량이 터진 구간이 이제 오늘이죠. 오늘 가장 큰 거래량이 터진 상황에서 상한가 이후에 주가를 계속해서 눌렀다. 이거 내일은 좀 상승하기 힘들어 보이지 않나. 보통 이런 캔들에서는 좀 눌러 담았으니까 우선 다시 전 고점 부근이죠. 여기 45,000원 라인 부근하고 5일선 부근 좀 지지받고 기간 조정을 단기간에 좀 걸쳐야 될 것 같아요. 요 놈이 올라갈 것 같았으면은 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을 텐데 아침 장 시작하고 나서 상한가 찍고 나서 장 마감 때까지 계속해서 눌렀다는 거죠. 그래서 요 캔들 내려올 때 5일선 따라 올라오는 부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좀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해 보인다. 향후 움직임이 좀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좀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휴켐스예요. 역시나 이제 휴켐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져 주었고, 양봉의 몸통 끝자락이 이전 저항대 매물 위쪽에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이전 저항대 부근 매물을 지속해서 소화를 시켜주려고 했다 빠지고 했다가 빠지고, 그리고 최근 캔들에서의 모습도 요 부근에 오면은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죠. 그러다가 오늘 이전 전고점 부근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강한 양봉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전 전고점 부근보다는 요 라인을 조금 더 올려서 요 정도 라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26,000원 초반대에서 다시금 지지받고 상승할 수 있는지 이렇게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5일선 따라 올라오는 부분 체크해 보시고 캔들 26,000원 부근 내려오면 이 부분 지지받고 이렇게 기간 조정 거치면서 상승할 수 있는지, 아니면은 뭐 바로 올라가게 된다면 5일선 따라 붙는 부분에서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리모델링 관련주예요. 오하임아이엔티인데 요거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존에 이제 정책주 관련해가지고 묶여가지고 상승을 했던 모습을 보여주다가 지속적으로 눌린 상황에서 재차 올라온 모습이죠. 지금 캔들 모습 보게 되면 요 구간이에요. 5일선 바깥에서 지속적으로 놀던 놈이 이제 5일선 안쪽으로 올라온 모습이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5일선 부근 지지받는 모습이 중요해 보이고, 그리고 이전 저항대가 요 라인 부근에서 명확하게 잡혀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6,000원 라인 부근, 요 라인 저항대 어떻게 돌파하는지 아니면 저항받고 재차 내려오는지 좀 체크를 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5일선 이렇게 움직일 때 만약에 요 종목이 기간 조정을 거친다면 이런 식으로 지지받을 수 있는지 체크해보고, 위로 올라간다면 위에 6,000원 라인 부근 저항대 부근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저항대 부근 들어 올려놓고 지지라인으로 작용하는지, 아니면 다시금 내려와서 5일선 부근 같이 지지라인 확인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는지, 이렇게 좀 시나리오를 그어놓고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아랫단으로 5일선 부근, 그리고 윗단으로 6,000원 부근의 저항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아프론테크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이제 저항대 부근에서 계속 걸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요 라인인데, 저항대 부근에서 이렇게 저항대 부근 올라오면은 빠지고 또 올라오면은 빠져야 되는데, 올라오고 나서 저항대 부근에 캔들을 붙여놓은 상황이었죠. 그러다가 도찌 모양에서 잠깐 전날 하루 쉬었다가 그대로 양봉을 뽑아 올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항대 매물을 소화를 해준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역시나 내려오게 된다면 저항대 부분까지 내려오면 thank you하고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적으로 좀 고점 부근에 붙여놓고 좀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지 않을까, 좀 이런 모습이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역시나 5일선 부근 따라 올라오는 라인 체크해 보시고, 아래로 내려와 준다면 이전 저항대였던 61,000원 라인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비엔씨예요. 이거는 좀 제가 말씀을 드릴 게, 지금 요 캔들 모습을 좀 지켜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상승 이후에 눌러주고, 상승 이후에 눌러주고, 상승 이후에 또 기간 조정 거치면서 재차 상승을 한 모습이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캔들 자체가 지금 파동으로 봤을 때 요런 구간들이죠. 고점하고 이전 저점 부근 체크하게 되면 61.8% 구간에서 기간 조정하고 가격 조정 마무리한 이후에 상승하고, 그리고 또 요 구간이죠. 이전 고점 부근하고 이전 저점 부근 또 이렇게 체크를 해보게 되면은 지금 50% 부근에서 가격 조정을 마무리하고 기간 조정 이어오다 상승을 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또 최근 라인을 볼게요. 최근 고점 부근하고 저점 부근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은 역시나 50% 부근하고 61.8% 구간 요 사이에서 가격 조정 마무리하고 기간 조정 살짝 나온 이후에 상승하는 모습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요 차트 모습에서 보게 되면 항상 지금 패턴이 똑같잖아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상승한 이후에 50% 정도 가격 조정 마무리하고 상승하고 계속 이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 또 최근에 고점하고 이전 저점 부근 체크해 볼게요. 역시나 저점에서 고점까지 상승한 이후에 50% 부분까지 가격 조정을 마친 이후에 짧게 기간 조정 거치고 또 상승하는 모습이죠. 이미 이런 모습을 지금 몇 차례 보여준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지속적으로 올라온 상황이고, 그렇다고 해서 오늘 신고가 부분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터져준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 좀 가격 조정이 이제 나와야 될 구간이 아닌가, 조금 더 가격이 눌려야 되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이거 따라 붙는다고 그러면 분명히 너무 위험해 보이고, 예, 이거 내려온다면은 그냥 지켜보시고 조금 더 큰 파동으로 명확하게 고점이 잡힌 상황에서 큰 파동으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따라 붙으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예, 웬만하면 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러다가 좀 큰 파동으로 또 조정 나온다 그러면은 지금 구간이 고점으로 작용이 된다면, 그러면 요거 파동, 잔파동은 지우고, <clears throat> 예, 단기적으로 요 파동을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 역시나 50% 부근하고 61.8% 부근, 예, 15,000원하고 17,000원까지도 충분히 열어둬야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코로나 관련한 종목이잖아요. 충분히 빠질 수 있어요. 그동안 정직하게 올라온 만큼, 예, 빠질 수 있으니까 좀 요런 라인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선적으로 5일선 깨지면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일선하고 10일선 같이, 네, 체크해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내일 아침에 모닝 브리핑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예, 오늘 하루도 매매들 하시느라 고생들 많으셨습니다.